자, 안녕하세요. 골프연구소 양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아웃인스윙 하시는 분들 있죠. 자, 난 아무리 잘 내리고 싶어도 안 돼요. 자꾸 아웃인스윙 앞으로 자꾸 채가 나오는데, 자, 이런 분들은 오늘 제가 확실하게 교정하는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공을 하나 두시고요. 자, 어드레스를 똑같이 쓰세요. 자, 똑같이 쓴 상태에서 자, 공을 치는데, 자, 백스윙을 갔을 때 왼발을 살짝 들고 왼발을 앞으로 내밀면서 쳐주는 거예요. 자, 왼발을 앞으로 내밀면서 공을 쳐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아웃인으로 당기시는 분들은 자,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 왼발을 띄고 나가면서, 자, 요런 느낌으로 좀 한번 쳐보세요. 그러면 생각보다 인에서 아웃 쪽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자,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 들고 왼발 쪽으로. 자, 왼발을 보통 평상시에는 그대로 왼쪽으로 들어가지만 좀 멀리 떨어져서 어드레스를 쓰고, 자, 그 상태에서 백스윙. 자, 이런 느낌으로. 자, 이렇게 되면은 확실하게 스윙 궤도 자체가 자, 이렇게 인에서 아웃 쪽으로 심하게 아웃에서 인으로 나오시는 분들에게 좋은 팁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. 자, 연습장에서 이러한 연습을 꾸준하게 한번 해보세요. 자, 어드레스를 똑같이 잡으시는데 왼발을, 자, 어드레스를 똑같이 해주고 왼발을 이쪽으로. 자, 이렇게 되면 이렇게 왼발이 맞기 때문에 아웃인으로 가는 스윙을 확실하게 좀 방지할 수 있어요. 자, 연습장에서 이러한 부분을 좀 신경 쓰셔서 연습하신다면 올바른 헤드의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. 자, 평상시에 했던 아웃인 스윙을 좀 많이 방지할 수가 있으니까요. 자, 연습장에서 이러한 부분을 꼭 연습하시고 좀 더 좋은 스윙 궤도로 공을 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